네, 오늘 부산은 한 명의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다른 지역의 확진자와 접촉하거나 또 다른 지역에서 감염된 확진자와 접촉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역 간 감염 우려가 여전히 높아서 보건당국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취재 기자와 함께 부산의 코로나십구 현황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이도은 기자 어서 오십시오. 네, 오늘 한 명 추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자세한 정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부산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총 한 명입니다.
네.
이로써 부산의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자는 삼백삼십팔 명입니다. 오늘 확진 판정은 기존의 확진자와 접촉한 경우인데요.
네.
새로 추가된 확진자는 삼백삼십팔 번인데 이 확진자의 경우 삼백삼십육 번 환자의 가족입니다. 삼백삼십육 번 확진자는 어떻게 확진이 됐냐면 삼백칠 번 확진자와 접촉해 확진이 됐는데요. 이 둘 사이는 가족이거나 지인이 아니고요. 일상생활 속에서 접촉한 뒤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네.
이로써 삼백칠 번 관련 확진자는 모두 여덟 명으로 늘었습니다. 삼백칠 번 환자가 궁금하실 텐데 삼백칠 번 확진자는 지난달 서울에서 머물다가 부산에 온 이후 확진 판정을 받은 경우입니다. 삼백칠 번 확진자의 가족과 지인, 접촉자와의 N차 감염까지 일어난 셈인데요.
네.
삼백칠 번과 밀접 접촉해 자가격리 중인 사람은 부산 지역 내에서만 열다섯 명입니다. 완치 소식도 있습니다. 네 명이 오늘 완치 판정을 받아 퇴원했고요. 중증 환자는 여섯 명이지만 위중한 환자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러면 그동안 계속 확진자가 나왔던 오피스텔발 확진자 이제 나오지 않고 있는 상황인 거군요.
예, 맞습니다.
네.
샤이나 오피스텔 등 오피스텔 관련 추가 확진자는 오늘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시민방역 추진단은 우선 오피스텔과 관련된 접촉자 검사를 모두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감염원이나 감염 경로가 여전히 불확실한 만큼 부산시 보건당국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두 자리였던 확진자 수가 한 자리로 떨어진 지가 조금 이제 시간이 됐는데 그러면 이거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좀 완화될 수 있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시민들께서 마스크 착용 등 개인 방역을 철저히 해주신 덕분에 지역 내 확진자가 지난 사 일 열 명으로 두 자릿수를 기록한 뒤 꾸준히 감소하고 있습니다.
네.
확진자 수가 한 명을 기록한 거는 지난 삼십일 일 이후 구 일 만의 일이기도 한데요.
네.
안병선 시민방역추진단장은 최근 일주일간 일일 평균 환자 수가 사 점 일 명으로 월요일 두 명, 화요일 두 명, 오늘 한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전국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를 부산만 단독으로 완화할 계획은 없다고 했습니다.
네.
우선 부산시는 내일 생활방역위원회를 개최해서 지역 내에서 이 방역 수준을 조금 강화, 완화할 수 있는 방안을 심도 있게 논의한다고 밝혔는데요.
네, 네.
관련 내용은 발표되는 대로 저희가 내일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십 일까지로 유지되는 걸로 지금 나와 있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까지 해서 삼백삼십팔 명의 이제 확진자가 나왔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제 걱정이 되는 게 병상 문제 아니겠습니까? 병상에 좀 여유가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네. 좀 여유가 있으면 좋을 텐데 아직까지 좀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네. 네.
부산에 있는 음압 중환자실은 모두 열아홉 개인데요.
네.
열아홉 개 중환자실 중에 여섯 개는 코로나 중환자가 이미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예.
네 개는 지금 다른 질환의 중환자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비워둔 상태입니다. 또 세 개의 병상은 수리 중이라서 사용 불가능한 상태고요.
네, 네.
결론적으로 추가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할 경우 쓸 수 있는 빈 중환자 병상은 여섯 개뿐입니다.
아, 중환자가 더 이상 나오지 말아야겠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요즘 가장 힘든 분들 바로 이 소상공인들이 아닐까 싶은데 시 차원에서 어떤 지원책을 내놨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 소식이 단비 같은 소식이길 바랍니다.
네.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연장으로 어려움을 겪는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부산시가 천오백억 원대 정책자금을 내놓는다고 편성을 했습니다. 제조업 기반 중소기업의 최대 이억 원, 비제조업 분야의 최대 일억 원 한도에서 영 퍼센트대의 초저금리 대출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 고위험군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께 조금 힘이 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도은 기자 수고하셨습니다.